출석 인정 시간 이후 출석 시 출석 인정 방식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석 인정 시간 이후에 수강을 하시면 해당 강의를 백 퍼센트 수강하였더라도 강의 목록에 이처럼 체크 표시가 아니라 주황색 시계 표시로 나오게 되며, 학습 페이지 안에서는 여기서처럼 체크 표시가 주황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에 출석 현황을 들어가시면 결석 체크는 X 표시, 출석 체크 표시는 파란색 동그라미, 그리고 인정시간이 지난 후에 수업을 듣게 되면 이처럼 노란색으로 세모 표시가 나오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차시나 클립을 클릭하면 이처럼 학습 이력과 학습 시간, 출석 인정 시간이 정확하게 나오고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석 인정 시간 이후에 수강을 듣고 상태를 보시면 이처럼 late라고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